네, 그거 봤어요. 그 누가 뭐 한택트라냐, 뭐 나중에 엠브이피창에서 보자 뭐 이런 거 했는데 본인 투사했다는.
아, 존시나 뒤질래!
음, 봤어 봤어.
이게 존시나였나봐.
얼어붙어라.
어, 씨발.
안 얼었어.
이게 어는 기준이 뭐지?
그게 몸에 그 경계심? 그거 없어야 열더라고.
어, 공격에 맞아도 휘청거리지 않는다라고 적혀있네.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어.
<laughs>
어, 고맙다.
또 나왔다.
그게 기억이 안 났다.
나 이거 나 이거 이거.
왜 그러지?
열심히 해주기 기다리고 있었어.
Close summon.
나는 제일 많이 참는.
가, 영가.
그래서 진짜 난, 난 마우스에다가 백 퍼센트 등록해놨어.
아, 씨발 다 뺏겼노. 아, 살려줘!
렌 나온다. 렌 나옴 세 시.
오, 야! 야! 와!
오, 오랜만이다 야.
세 시,
어, 나 꼈어요. 미친. 꼈어, 꼈어.
알바노 씨발 그냥 알아서 걸어오거라.
못 가요?
야야야야.
아, 미친 뭔 일이에요? 난 전태기지 다 날아갔어 방금.
어!
아, 몰락 창청가.
존시나 오늘 데스노트에 적고 자야지.
아, 카운터 써버렸는데. 수.
어, 대어퍼보다 빠르네.
이거 오십오 되겠다. 오십오 되겠다.
아, 오늘 기원이 안 적었다.
님도 대어파 버리고 드레드노트 쓰실?
이제 얼어야 해.
잘 얼었어. 어? 나 못 얼었어. 씨발.
어, 나 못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여기 가도 되고 여기 아 아니야 그거 가면 안 돼. 위에 나한테 와야 돼. 다섯 시 쪽.
그래, 서포 얼었어 얼었어.
그거 죽은 시체야 죽은 시체.
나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됐다. 어 살았다 성주.
그럴 줄 알고 내가
나 시체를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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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우.
어어 아.
어, 좋다.
됐다.
아, 일단 얘 살려.
아, 고맙다!
알렸죠? 현명한 판단이었어 근데.
레벨이
스페가 없었어.
제일 효율적으로 누굴 살려야 되는가가 아니라 누가 제일 먼저 죽을까를 하고 살렸어.
와우.
와우, 빡빡이 아저씨야.
빡빡이 친구들.
그냥 긁는 거에 뒤질 뻔했네.
빡빡이 친구들은 뭔데?
아니, 빡빡이 친구들은 뭔데?
아, 아 빡빡이 아저씨야.
빡빡이 친구들.
이게 광기 버섯거든.
어디 갔어?
아씨 또.
아, 아, 또 얼었.
왜 자꾸 실패하냐?
아씨.
저
누구 누구?
잊어버렸네.
어, 또, 어, 죽인다. 아. 바로 도망가, 바로 도망가.
아, 튀기네.
아, 맞. 어.
오,
사망.
필요 없어.
씨발 눈앞에서 사람이.
사람이 두 명이나 떨린 거야? 아니구나.
아니 이게 시점이 벌어지니까 기성기수.
코코님 그냥 초각성 쓰고 죽으셔도 되겠는데. 아니 그
아, 또 이지랄 씨발.
일단 일단 해봐 샀다.
그거 알아? 또 카운터 없어.
나 있어.
와!
그러네.
아니야 근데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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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고맙다.
레벨이 깡패다.
레벨이 깡패 내가 캐.
먹어
율법 깔려 있었는데 씨발.
지가 잘해서 산 줄 알아.
그저 케어해줬더니 내가 잘해서 살았어.
응, 내 거야.
불정 불정.
아, 씨발, 지랄하지 마.
저- 저 아홉 시간?
나도 여기 감.
성자 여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 새끼야.
아, 나는 순간 내가 잘못 쏜 줄 알았네. 여기 아, 움직이지 마셔, 움직이지 마셔.
성적, 성적으로. 앞으로 앞으로 살짝 가.
씨.
여덟 줄.
<laughs>
저가 저가.
버스인 줄 알았네.
났어.
야 이거 그냥 율법 써줘라. 성.
그러니까 율법 써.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우, 가운데로 가자.
때리고 있어.
광소, 광소.
아니 개웃기네. 근데 쉴드 계속 들어가 있는 거.
내가 쉴드도 쓰긴 했어 사실.
아, 저기 쉴드 있었어.
어차피 딜도 괜찮아서.
아 나이스.
서폿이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월급님 다음에 안 오시는 거 아니죠?
아이.
아, 당연히 안 오지 이 새끼야.
버스 감사합니다.
전 파티는 못 땄는데.
이런 걸로 안
이 파티
야, 나 씨발.
팔십 팔십삼 번 뭐야?
선봉 팔십삼 번이에요.
정말 공부.
카운터를 얼마나 친 거야.
모든 카운터를 썼다.
씨발 혼신에서 이거 처음.